한국의 대표적인 건강식품 인삼. 전국 최대 규모의 인삼 집산지이자 세계인이 인정하는 고려 인삼의 종주지 금산엔 열정 하나로 인삼 농사에 뛰어든 한 젊은 농업인이 있다. 사회복지사로 활동하던 서울의 삶을 접고 고향인 금산에 터전을 잡은 그는 아버지의 대를 이어 삼 대째 인삼 농사를 짓고 있는데 생산과 가공, 유통까지 일관 체계를 갖추며 귀농 육 년 만에 성공을 일궈낸 이규성 씨가 그 주인공이다.
인삼업을 하고 있는 분들이 한 마음 한 뜻으로, 그 다음에 소비자들에게 정직한 마음으로 홍보를 할 수 있고 또 다가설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어떤 그런 단체를 만들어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그 중국삼이 들어오고 서양삼이 들어와도 우리의 자리는 이렇게 자리매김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인삼 종주국으로서의 명예와 금산 인삼의 우수성을 세계 곳곳에 알리기 위해 노력하는 젊은 농사꾼. 모두가 함께 웃는 농촌을 만들겠다는 야심찬 포부로 복지센터 건립이라는 큰 목표를 향해 한 발짝씩 다가가고 있는 열정의 농업인 이규성 씨를 만나본다. 일교차가 큰 기후 덕에 인삼 재배에 마침 맞은 고장 금산. 어딜 가더라도 드넓게 펼쳐진 인삼밭을 만나볼 수 있는데 한 차례 비가 쏟아진 후라 그런지 밭은 온통 삐죽이 고개를 내밀은 잡초투성이다. 바람소리와 물소리, 그리고 사람 발자국 소리를 듣고 자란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인삼은 사람의 손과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작물이다.
금년이면 금년 삼월부터 시월 말까지 어, 그렇게 경운 작업을 해서 십일월 초에 인삼 파종을 합니다. 저희들이 수확은 오 년 만에 수확을 하는데 사 년에 수확하는 사 년근, 오 년에는 오 년근, 육 년에 수확하는 육 년근 이렇게 구분하고 있습니다.
햇빛을 싫어하고 서늘한 곳을 좋아하는 인삼. 재배하는 농민 입장에선 까다롭게 그지없는 작물 중 하나다. 하지만 정성과 노력을 들인 만큼 자라고 딱 그만큼의 효능을 보이는 가장 정직한 작물이기도 하다.
육 년근까지 해서 이제 어린 애기들도 성장도 잘하고 우리 젊으신 애들 미용에 좋고 노인분들은 건강에도 좋고 그래서 홍삼 같은 거 이렇게 짜서 전국적으로 다 알리고 금산 인삼을 전국에 세계적으로 알려나가고 있잖아요.
인삼은 파종하기 전에 땅심을 돋우는 것은 기본이고 인삼을 기르고 나면 땅의 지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재배지를 계속 옮겨줘야 한다.
피면
또한 파종 후 최소한 사 년이라는 인내 시간을 보내야 하는 고된 농사 중 하나인데
신봤다 하시는 거예요 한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삼 농사에 뛰어든 규성 씨. 하지만 원래 그의 꿈은 인삼이 아닌 사람을 향해 있었다.
복지관에서 근무를 하다가 어 제가 이제 원래 예전부터 좀 이렇게 꿈꿔오던 것들이 그 청소년 수련원이나 이런 쪽에 좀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이제 저희가 좀 힘들지만 그 하던 일을 다 접고 지금 이제 내려와서 큰 바위 식품을 만들게 됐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보살피는 목회자의 길을 걷기 위해 들어간 신학대학. 그곳에서 그는 함께 걷는 법을 배웠고 그 가르침은 그를 사회복지관으로 이끌었다. 하지만 그는 지난 이천이 년 더 큰 꿈을 위해 농업인의 길로 들어섰다.
이제 가물어서 씨가 다시 발화가 안 된 경우도 있었고요. 그리고 다 이렇게 농사를 져놨는데 동식물들에 의해, 그러니까 동물들에 의해서 피해를 좀 입은 그런 경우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이렇게 한 해 한 해 쌓이면서 아, 요런 때는 요렇게 좀 대처를 해야 되고 요런 때는 좀 요렇게 대처를 해야 되는구나라는 것을 좀 배워나가게 된 것 같아요.
아무것도 모르던 때 열정 하나로 인삼 농사에 뛰어든 규성 씨. 그가 지금의 성공을 이루기까지는 가족이라는 든든한 후원자가 곁에 있었다.
네.
할아버지부터 이어져온 인삼 재배 기술과 십여 년간 인삼 도소매업을 해온 어머니의 다양한 유통정보 등 가족의 꾸준한 지원이 없었다면 지금의 성공을 이룰 순 없었으리라.
서울에서 직장이 있어서 잘 사는 놈들을 내려라고 했으니 걱정이 상당히 많았죠. 그리고 금산에 그 식품 공장들, 식품 허가를 받아서 만들고 있는 사람들이 엄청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수록에 제품 자체를 잘 만들자 해가지고 열심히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단순한 혈연 관계를 넘어 자상한 농업 선배이자 엄격한 스승이었던 가족. 힘들었던 순간을 이겨내게 해준 든든한 조력자이기도 했지만 아버지를 뛰어넘는 농업인으로 거듭나야 한다는 의무감은 자신을 끊임없이 담금질하게 만들었고 결국엔 지금의 성공을 일궈냈다.
규성 씨는 생산과 판매에만 머무르던 아버지와는 달리 거기에 가공을 결합시켰다. 또한 다른 인삼업체들과의 차별화를 위해 홍삼에 한약재를 첨가해 가공하는 기존의 방법을 탈피하고 홍삼 고유의 맛과 효능을 살리는 가공법 개발에 주목했다.
그 제품을 만드는 하나의 그, 그 베이스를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이제 거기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금산에 이제 가공 공장들을 몇 군데 이렇게 다녔었고요. 이 작은 이 솥을 좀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맛이 좀 좋아질 수 있을까. 그래서 어 이렇게 이렇게도 다려보고 또 저렇게도 다려보고.
홍삼을 직접 우려내기 시작한 규성 씨. 고온에서 저온으로 하루에서 나흘까지 백 도가 넘는 솥에 손이 데이면서도 포기하지 않은 그는 마침내 저온 숙성법을 개발하게 되는데,
예전에 어른들이 그 다려내던 방식으로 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고 저희들이 제품을 많이 만들어내야 되는데 옹기에다가 숯불에다 다려낼 수는 없고, 그래서 최신 기계지만 그 기계를 가지고 다려낼 때 어, 높지 않은 온도에서 그 이렇게 다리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 빨리 끓여서 내는 것이 아니라 은은하게 다려서 홍삼이 가지고 있는 사포닌, 아니면 홍삼이 가지고 있는 그 성분들을 그대로 추출하는 방식이 제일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존 인삼업체들과의 차별화를 위해 그가 선택한 또 하나의 방법은 전통이었다. 홍삼과 꿀을 오랫동안 졸여 만드는 홍삼정과 서서히 졸이는 당침 과정을 세 번에서 네 번 반복해야만 완성되는데, 그동안은 불에서 잠시도 눈을 뗄 수 없는 인고의 시간을 보내야 한다.
우리 일하는 건 힘들어도 괜찮은데 아들 일하는 건 너무 액삭해. 늦게까지 연구하고 또 연구하고 또 안 되면 또 새로 하고 또 안 되면 또 새로 하고 할 때 겁나게 마음이 안 좋더라고. 아, 저렇게 열심히 하니까 되겠다 하는 마음도 생기더라고. 지금은 담대야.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니까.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가공법을 개발, 이제 본격적인 유통에 나서고 있는 규성 씨. 전통 방법으로 홍삼 농축액과 홍삼 정과, 수삼 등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며 소비자들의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
초창기보다 지금 한 세 배에서 네 배 지금 성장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게 다 그 유통망을 통해서, 그러니까 유통업자들을 통해서 성장된 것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떤 그런, 그렇게 연계되어 있는 분들, 그다음에 구전에 의해서 또 제품에 의해서 그런 승부수를 띄운 거죠.
이미 백오십 개가 넘는 인삼 가공업체가 자리를 잡은 금산. 한 발 늦게 인삼 가공업을 시작한 규성 씨는 남들보다 더 많이 생각하고 더 많이 뛰며 귀농 육 년 만에 성공을 일궈냈다.
어, 저희들이 올 후반이나 내년 초반에는 이제 주식회사로 전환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전환을 해서 좀 회사의 규모도 좀 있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좀 회계, 회사의 체계도 조금 더 잡고, 그 다음에 이제 대리점을 이제 아마 그때쯤 되면 체계적으로 저희들이 좀 모집을 하려고 계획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보다는 조금 규모라든지 어떤 형태가 조금 더 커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한 번 인삼을 구매한 고객은 평생 고객이라는 원칙으로 철저한 고객 관리를 실천하고 있는 규성 씨. 이제 그는 국내 시장을 넘어 해외 시장으로 눈을 돌렸다.
초콜릿은 안 보냈죠, 여기요?
지난 이천오 년부터 해외 시장에서 금산 인삼의 가치를 알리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것이다.
또 이천오 년도에 그 샌프란시스코, 그 다음에 그해 가을에 이제 일본, 그 다음에 그 다음해에 남미, 뭐 이렇게 쭉 계속 저희들이 어, 시장 개척단으로 같이 활동을 하게 됐는데, 이제 우리 금산군에 있는 몇 개 업체를 이렇게 묶어서 어, 윈윈으로 같이 협력을 해서 이제 같이 협동해서 공략을 하려고 합니다. 세계 시장을.
금산 인삼의 우수성을 알리는 데 주력한 규성 씨. 이제 금산 인삼의 인지도가 점점 높아지며 일본 등지로 판매되고 있다. 고향인 금산에서 제이의 인생을 시작한 규성 씨. 지금 그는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어, 인삼업을 하는 이유도 어, 이제 이 다음에 저희들이 어, 복지센터를 건립을 하려고 합니다. 어, 사회복지센터를 건립을 해서 노인분들이나 아니면 우리 청소년들이 와서 어, 뭔가 쉼을 얻고 가고, 그 다음에 뭔가 위안을 받고 갈 수 있는 그런 센터를 지금 어, 건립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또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젊음과 열정을 무기로 시작한 인삼 농사. 이제 어느덧 기존의 인삼업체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내실 있는 식품기업으로 거듭날 준비를 마쳤다. 혼자만의 미래가 아닌 함께 웃는 농촌을 만들겠다는 큰 꿈을 향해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걸어가는 그의 행보에 박수를 보낸다.